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깊이 있는 질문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바로 불교는 과연 종교일까요? 아니면 우리 삶을 위한 지혜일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잠시 숨을 고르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불교하면 어떤 모습을 떠올리시나요? 아마도 절에 가서 절하는 모습, 큰 법당에서 경전을 읽는 모습, 혹은 스님들의 염주 돌리는 모습을 생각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들이 정말 불교의 본질일까요? 사실 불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살아가는 실용적인 지혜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이 이야기는 약 이천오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한 왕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싯다르타. 훗날 석가모니 붓다라고 불리게 될 그분이었죠. 이 왕자는 궁궐 안에서 부족함 없이 살았지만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아, 이 세상에는 늙음과 병듦과 죽음이 있구나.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이것들로 인해 고통받고 있구나. 그래서 그는 궁궐을 떠나 육 년 동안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보리수 아래에서 마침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붓다가 무엇을 깨달았느냐는 것입니다. 붓다는 나를 믿으라 하지 않았습니다. 이 신을 숭배하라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속의 고통의 원인을 함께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는 길을 함께 걸어가요. 이것이 바로 불교의 핵심 가르침인 사성제입니다. 첫 번째, 삶에는 고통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 사실을 외면하려 합니다. 하지만 붓다는 말합니다. 아니다. 우선 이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자. 두 번째, 고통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통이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그 원인은 없앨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고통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 우리에게 변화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그 원인을 없애는 구체적인 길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올바른 이해, 올바른 의도, 올바른 말, 올바른 행동. 이렇게 여덟 가지 길을 제시했습니다. 이 가르침을 현대적인 언어로 풀어보면 어떨까요? 불교는 마음의 사용설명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전자제품을 사면 사용설명서를 보잖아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고장이 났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도 사용설명서가 필요합니다. 불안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분노가 치밀 때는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스트레스로 마음이 무거울 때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이런 것들은 누구나 겪는 일상의 문제들입니다. 불교는 이런 감정들을 억누르거나 회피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관찰하고 알아차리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연습해 볼까요? 지금 이 순간 잠시 눈을 감아 보세요. 그리고 최근에 스트레스를 받았던 상황을 하나 떠올려 보세요. 아마 가슴이 답답해지거나 어깨가 긴장되거나 숨이 얕아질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보통 어떻게 하나요? 아, 생각하기 싫어 하면서 그 감정을 밀어내려고 하거나 아니면 그 상황에 대해 계속 분노하며 마음을 더 어지럽히죠. 하지만 불교에서는 다른 방법을 제안합니다. 아, 지금 내 마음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구나. 지금 내 어깨가 긴장하고 있구나. 지금 내 숨이 얕아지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그 감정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마치 폭풍우 속에 휩쓸리던 배가 갑자기 등대를 발견한 것처럼 우리는 안전한 곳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마음챙김, 영어로는 마인드풀니스입니다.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어떤 일로 화가 치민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슴이 뜨거워지고 주먹이 쥐어지고 숨이 가빠집니다. 이때 우리는 보통 어떻게 반응하나요? 화를 터뜨리거나 아니면 꾹 참고 속으로 삭히거나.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렇게 해봅니다. 아, 지금 내가 화를 내고 있구나. 이렇게 바라보는 순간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화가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되어 감정에 휩쓸리던 내가 영화관에 앉아서 그 영화를 보는 관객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알아차림입니다. 흥미롭게도 현대 과학이 불교의 이런 지혜를 점점 더 증명하고 있습니다. 뇌과학자들이 명상하는 사람들의 뇌를 엠알아이로 촬영해 봤더니 실제로 뇌의 구조가 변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스트레스를 관장하는 편도체는 작아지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는 커진다고 합니다. 또한 심리학에서도 인지치료라는 방법이 불교의 알아차림과 매우 유사합니다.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를 치료할 때 당신의 생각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불교는 이천오백 년 전부터 인간의 마음에 대한 깊은 통찰을 가지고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불교에는 알아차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비라는 또 다른 중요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자비란 무엇일까요? 자비는 단순히 불쌍히 여기는 동정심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비는 모든 존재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입니다. 먼저 나 자신에 대한 자비부터 시작해보세요. 실수했을 때 자신을 심하게 자책하지 마세요. 괜찮아. 나도 사람인데 실수할 수 있어. 다음번에는 더 잘하면 돼. 이렇게 자신을 다독이는 것이 자기 자비입니다. 그 다음에는 가족, 친구들에게도 이런 마음을 확장해 보세요. 마지막에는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에게까지도. 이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조금씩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 왜냐하면 미움과 원망은 결국 나 자신을 더 괴롭히기 때문입니다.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마치 다른 사람에게 던지려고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수행이 꼭 산속 절에서만 가능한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출퇴근하는 지하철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사무실 책상에 앉아서도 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설거지를 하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출퇴근길에 짧게 호흡을 관찰하는 명상을 해보세요.
들어오는 숨을 느끼고 나가는 숨을 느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섯 번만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익숙해지면 열 번. 그 다음에는 시간을 늘려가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잠들기 전 감사 명상입니다. 오늘 하루 중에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아주 작은 것도 좋습니다. 맛있는 커피 한 잔, 따뜻한 햇살, 누군가의 작은 친절. 이런 것들을 생각하며 잠들어 보세요. 마음이 한결 편안해질 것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이게 정말 불교 수행인가? 너무 간단한 것 아닌가? 맞습니다. 불교의 수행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절에 가서 큰 의식을 치르고 어려운 경전을 외우고 복잡한 의례를 따르는 것이 불교의 본질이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마음을 훈련하는 것, 작은 순간순간에 깨어있는 것. 이것이 바로 불교가 가르치는 진정한 길입니다. 붓다께서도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가르침을 맹신하지 마라. 직접 실천해보고 효과가 있는지 확인해보라. 참으로 지혜로운 말씀이 아닐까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깊게 숨쉬기. 점심시간에 휴대폰 보지 않고 음식 맛보기. 잠들기 전에 감사한 일 하나 떠올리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이고 쌓여서 언젠가는 여러분의 삶을 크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고통은 줄어들고 평안은 늘어날 것입니다. 화를 내는 횟수도 줄어들고 감사하는 마음은 더 커질 것입니다. 이것이 불교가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불교는 무엇일까요? 정리해보면 불교는 특정한 신을 믿는 종교가 아니라 삶을 바꾸는 실용적인 지혜입니다. 고통을 줄이고 행복을 키우는 방법을 알려주는 가르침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고 지혜를 기르고 자비를 실천하는 삶의 방식입니다. 어떤 종교를 믿든 믿지 않든 상관없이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보편적인 지혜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안을 가져다 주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불교가 알려주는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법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그때까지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라며 함께 마음 공부를 이어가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